빠바! Tei의 Happy House! 구독해주세요. 빵빵!
이게 뭘까요?
코로나 자가검사 키트.
어디서 났을까요?
학교.
Tei 담임 선생님이 주신 코로나 뭘까요?
코로나 자가검사 키트.
코로나 자가검사 키트입니다. 이걸 왜 갖고 왔을까요?
해야 해요.
왜 해야 되죠?
학교를 가려고. 왜 안 놔줘요? <laughs>
코로나 자가검사 키트는 Tei 혼자 해봤죠?
딱 한 번.
Tei 혼자서 해본 적이 있죠?
네.
네, 우리는 각자 알아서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를 하고 있습니다. 네네.
잘할 수 있나요?
못할 것 같아요.
오늘 태희가 자가검사 키트를 안 아프게 하는 방법을 알려준다고 하는데 사실인가요?
네.
자, 지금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어요. 그 좋은 정보를.
네.
코로나 자가검사 키트 안 아프게 하는 방법 시작해볼까요?
네. 네.
그러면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어떡해. 여러분들도 학교를 가시려면 코로나 검사를 하셔야 되잖아요.
맞습니다.
아니, 갑자기 나왔어요. 아, 근데 저도 학교를 가야 되지 않습니까?
가야죠.
네. 가야 하니까 코로나 검사를 해야 되는데 너무 아프잖아요.
어디가 아픈가요?
<laughs> 여기요.
저번에 아빠는 눈알을 찔린 적이 있습니다. <laughs> 면봉이 눈으로 나오는 줄 알아서 <laughs> 한 3일 동안 아팠었습니다. 가끔 면봉이 눈으로 나오기도 하나요?
<laughs> 아니요.
아닌가요?
네.
난 나왔던 것 같은데요?
No, no, no.
안 나왔나요?
네, 제가 봤어요. 여기 이렇게 <laughs> 여기 이렇게 뺀 거 봤어요.
아, 봤어요? 눈으로 안 나온 거 맞나요? 아, 나 눈으로 나온 것 같았는데요.
눈 여기 막혀 있어요. 네, 그래서 태희가 여러분들에게 코로나 자가검사 키트를 <laughs> 안 아프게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와! 대박! 와, 안 아프겠다.
먼저 뭐가 들어있는지 살펴볼까요?
살펴볼까요?
이 봉지도 버리면 안 되는 거 알죠?
네. 에? 왜요?
여기다가 밀봉해서 버려야 돼요.
왜 굳이 버려요?
그러면 이거 모아두세요? <laughs> 모아두세요, 그럼.
<laughs> 아니.
뭐가 들어있는지 살펴봅시다.
일단은 아, 요거 그거다. 그거 뭐지? 요거 <laughs> 그거잖아요.
그거죠.
<laughs> 그죠?
그겁니다.
<laughs> 이제 뜯어보시면 알고요.
와, 이거 면봉 왜 이리 기니?
이게 회사에 따라서 면봉 길이가 짧고 긴 게 있대요. 근데 여기 건 엄청나게 깁니다. 원래 쓰던 건 면봉이 짧았는데요, 그죠?
한 요만했죠.
네, 근데 이거는 면봉이 한 2배 길이 정도 됩니다. 눈까지 뚫을 수 있을 거예요.
아니.
<laughs> 얼굴 다 뚫을 수 있겠네.
<laughs> 이마까지 들어가겠는데.
뇌까지 들어갈 수 있어요.
뇌까지 들어가겠는데.
어떡하지? 그 다음에, 아, 이거 설명서다.
몇 줄 나와야지 양성이 코로나인가요?
두 줄이요.
두 줄, 희미하게 두 줄 나오면 코로나인가요?
희미하게 두 줄이나. 그거는 검체에서 코로나19 바이러스의 항원이 발견되었으며 코로나19에 감염되었 <laughs> 희미하게 두 줄이면 그거요.
아니요. 희미하게 두 줄이면?
양성.
오, 양성이 뭔가요?
양성 코로나 확진.
오,
아, 진짜 나 이거 꺼내기 싫어요.
다 꺼냈어요.
<laughs> 아, 요거는 이제 그거고요. 이거 이렇게 끼워가지고 여기다가 뿌리는 거예요. 이렇게 시키시키 해가지고 이렇게 탁 뜯고 이제 여기가 탁 하는 거예요. <laughs> 어떡하죠? <laughs> 어떡하죠? 하기 싫은데. 뜯어요?
잠시 래피젠 박스를 갖고 왔습니다.
박스. 자, 그거 꽂고요.
꽂아놓고 안전하게 흐르지 않게.
여러분, 예, 여러분 저 손 좀 씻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청결 손을 씻어야 해요. 손을 안 씻으면 세균이 감염돼서 진짜 코로나가 될 수 있어요.
그리고 코도 3번 정도 팽팽 풀어주면 좋답니다.
아, 그러면은 손 일단 씻고 올게요.
네.
손 씻고 코도 풀어주세요.
청결. 아, 네, 코 풀겠습니다.
너무 길다.
면봉 길이가.
어머야. 너무 길다. 이거 사람들이 검사하는 길인가 보다.
자, 먼저 테스트기를 뜯어주세요.
뜯어요? 자, 이제 말하면 안 돼요. 말하면은 안 돼요.
말하면 안 되는데 콧구멍을 막아.
말하면은 안 돼요. 말하면은 안 돼요. 말하면은 안 돼요.
<laughs> 말하면 안 돼요. 왜 콧구멍을 막아? <laughs>
콧구멍을 막고 말하면 안 된대.
말하면 안 돼요. 뜯어주세요.
<laughs> 나 웃겨서 못 듣겠는데? 안 뜯겨요.
아니, 여기가 뜯는데 잘못 뜯었잖아요.
<laughs>
여기, 여기, 여기.
아, 네, 아. <laughs> 말하면은 안 돼요. 와, 머리끈 연필.
자, 이거는 여기다가 아이고, 뒤집었어요.
<laughs> 와, 진짜 현실감.
뚜껑을 일단 살짝만 열어주세요. 다 열지지 마시고요.
살짝 이 정도?
네네. 뭐 들어가면 안 되니까.
조금 덮어놓으세요.
네, 그리고 면봉 여기가 손에 닿으면 안 돼요. 여기까지만 열어서 면봉 끝을 잡고 코에 넣으셔야 됩니다. 면봉을 목에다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데 목에다 하면 면봉이 부러질 수가 있어서 위험하대요.
목에다 왜 해요?
목에 하지 말래요.
아, 나 이거 진짜 듣기 싫어요.
뜯었어요.
<laughs>
끄트머리만 살짝 열고,
스탑.
자, 손에 안 닿게 10번, 왼쪽 콧구멍 10번, 오른쪽 콧구멍 10번 돌려주세요.
아, 나 하기 싫어.
안 아프게 하는 방법이죠?
<laughs> 아니, 안 아프게 하는 방법 없을 것 같은데?
할 수 있어요.
아, 말하지 마세요.
아이돌 래퍼. <laughs> 말하면은 안 돼요.
어? 아, 말하지 마세요. 말하지 마세요. 말하지 마세요. 어? 말하지 마세요. 10번, 10번, 10번. 가끔 코딱지가 나와도 손으로 떼면 안 됩니다.
<laughs> 코딱지가 나온다.
자,
20번 하는 거예요?
네. 아, 빨리, 빨리.
아, 너무 아파. 나 진짜 눈물 나. 아빠가 됐어, 안 됐어, 한번.
나 됐어 안 했어요. 됐어 안 했거든요. 됐어 안 했습니다.
아니.
한 번만 더 깊숙이.
양쪽 한 번씩.
네, 도전. 깊숙이 한 번에.
말하지 말고.
<laughs> 이번에 좀 깊었어요. 자, 근데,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만요. 아빠 손에 답니다. 넣어주세요. 네, 휘저었습니다. 아, 됐습니다. 자,
제가 해요? 나 이거까지 너무 떨려. 됐다.
좀만 더 넣어주세요. 아니, 누가 침 뱉어놓은 거야,
미안해.
침 뱉은 거 아니지?
아니.
자, 나옵니다, 나옵니다.
여기 얘 나왔어요, 나왔어요. 어! 자, 저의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. 결과는, 아, 진짜. 코로나 양성이 아닙니다! 저는 코로나 양성이 나왔습니다!
양성.
양성이 나오셨다고?
<laughs> 저는 코로나가 음성으로 확인됐습니다! 와! 이제 학교 갈 수 있습니다!
검사를 안 아프게 하는 방법은 뭔가요?
방법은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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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제가 연구해 본 결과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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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습니다.
아, 있습니다. 빨리 하면 돼요.
아, <laughs> 빨리 하면 돼요?
네.
뇌까지 빠빠 이렇게.
<laughs> 와, 정말 아픕니다. 제가 진짜 여러분들에게 안 아픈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했어요. 연구해본 결과 없습니다. 자기가 하는 게 가장 안 아픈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코로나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<laughs> 아니, 너무 너무 <laughs> 너무 가까운 거 아닙니까? 진짜 여러분들도 코로나 조심하시고, 그리고 태빵 기생충인가요 혹시?
<laughs>
안녕하세요. 저 기생충이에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힘차게 학교생활 합시다. 화이팅! 이거를 봉지에 하나하나 다 넣어줍니다. 아까 이렇게 정상 넣고 밀봉을 시켜주시고 버리시면 됩니다. 코로나 조심하세요.
맞다! 구독, 좋아요, 알림, 빵빵! 오예예예예예예. 가야 가야 가라 가라.